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모든 영광을.
네 인생도 참 기구하군.
쓸데도 없이 넓구만.
같은 처지끼리 한번 힘내보자고.
아직 만드는 중이야.
아니, 에이든이 갑자기 제 인생이 기구하대요.
구멍 좀 이건 좀 쓸만하겠네. 이걸로도 충분해. 이거면 몇 번은 버티겠는데? 없는 것보단 낫지. 넌 되졌어. 나도 더 만져볼까? 이거면 몇 번은 버티겠는데? 뭐 됐나? 바다에서 배운 게 더 많아.
내가 복수해줄게.
이런 상황에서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게 뭐라고 뿌듯하냐?
웬일이지? 인원 보충을 다 해주고.
어어어. 아,
멍청이들을 위한 처방전이다!
비가 안 나는데?
아플 거야.
인원 보충을 다 해주고.
저 호응이 안 돼요. 일로 와이 에스텔.
좋은 움직임이었어. 사적인 감정은 없어. 안 그런가?
바람 쐬긴 좋네. 어디 보자. 받아라!
유키?
좀 따끔할 텐데. 조종실에서 비슷한 거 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유키 어디 갔어?
바다가 보이는 집이라. 어디 보자. 없는 것보단 낫지.
아, 고주 먹혔네.
구멍 좀 내볼까? 등대 안 켜지려나? 받아라! 나도!
이거지.
따끔할 텐데.
뭐야 이거.
타겟 제거 완료. 임무를
따끔할 텐데.
그만해!
집 한 번 더럽게 크네. 이런 상황만 아니면 한참 즐겼을 텐데.
사적인 감정은 없어. 안 그런가? 밖에서 싸움 꽤나 했던 것 같군. <laughs> 좋은 애네. 작전 지역의 변동 확인해보겠나?
컷!
잘했다. 좋은 움직임이었어. 나쁘지 않아. 어디서 좀 굴러봤나? 신입 교육은 알아서 할 수 있지?
얘 혼자예요.
따끔할 텐데. 쓸데없이
너
덩어리 같은 놈들.
잘했다.
언제 와!
좋은 움직임이었어. 혹시 용병할 생각 없나? 추가 수당도 나온다고. 타겟 제거 완료. 임무를 속행한다. 혹시 용병할 생각 없나? 추가 수당도 나온다고.
이쪽이야.
신입 교육은 알아서 할 수 있지? 신입 교육은 알아서 할 수 있지?
뭐야?
자, 틀어졌군.
나 칼라 너무 잘한다. 약간 죄책감 느껴지는데? 이렇게 다 피하면서 다 맞추고 다 죽이면은 다른 사람들 뭐하라고.
웬일이지? 인원 보충을 다 해주고.
아직 만드는 중이야. 하, 지쳤다.
웬일이지? 인원 보충을 다 해주고.
죽이지? 할머니 집 가는 길 같구만.
따끔할 텐데.
작전 지역에 변동이 생겼다. 확인해 보겠나?
미세릴.
편한 걸 가지고 있네. 따끔할 텐데.
아, 까비.
타겟 제거 완료. 임무를 속행한다. 잘했다. 좋은 움직임이었어.
까비.
나쁘지 않아.
탈출 가능했는데 저거 벽공만 딱 들어갔으면.
어디서 좀 굴러봤나?
팍팍 좀 나와. 끝내줄까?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그래서
좀 나와.
얼마 필요하다고?
하, 지쳤다.
한번 뜯어주고.
빛이 난다, 빛이 나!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오, 배 타는 것 같네. 저 돌도 무덤이냐?
누구신지.
뛰시는 만큼 필요한 거야.
쉽게 쉽게 가자.
<laughs> 야, 이 녀석아. 빨리빨리 써야지.
잘했다. 좋은 움직임이었어.
궁을 아끼다가 죽는 거 아니야.
나쁘지 않아. 어디서 좀 굴러봤나?
나가! 따끔할 텐데.
작전 지역에 변동이 생겼다. 확인해 보겠나? 지금부터 행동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라.
오, 돌이가 보여.
안 먹히는데.
따끔할 텐데. 끝내줄까? 이번엔 이거다.
아!
따끔할 텐데. 받아라! 으, 기분 이상해. 넌 되졌어. 여기에 드럼통은 왜 있는 거야?
여기 드럼통은 왜 있는 거야?
좀 따끔할 텐데.
가차 안 주네? <clears throat> 가차가 안 뜨네.
네?
뭐야, 아델라가 던졌는데.
잘했다. 좋은 움직임이었어.
Oh my god.
할머니 집 가는 길 같구만. 이런 곳을 공격하고
조금
어? 아델라 공격 빗나갔다. 다행이다. 뭐야? 다른 팀.
사적인 판단이었어. 작전 지역에 변동이 생겼다. 밖에서 싸움 꽤나 했던 것 같아. 좋은 의미.
밥 줘!
타겟 제거 완료. 임무를 속도. 혹시 용병할 생각 없나? 추가 수당도 나온다.
조합은 만만한데 근데 우리가 좀 쓴 게 많아가지고.
기가 이상해.
생각 안 썼구나 아직.
하, 넌 되졌어.
얼마 필요하다고?
아, 빨리 먹었네.
나도 살아야 돼. 저 돌도 무덤이냐? 이게 뭐라고 뿌듯하냐?
빠바빠빠바빠빠바빠빠.
이번엔 이거다.
받아보라고.
이번엔 이거다.
받아보라고.
이런 곳을
새로운 금지구역이다. 조심하도록.
알았다고. 이것도 생으로 먹나?
안돼! 어? 이걸 안 먹어?
이번엔
아, 하지마.
내가 살아야 돼. 여긴 청소도 안 하냐? 이건 좀 쓸만하겠네. 괜히 욕심나네.
옷, 팔, 다리. 칼라치감? 갈 수 있죠. 분홍신, 핏빛 왕관, 칼다, 블레이드 부츠.
나 보라고.
여긴 청소도 안 하냐?
작전 지역에 변동이 생겼다. 확인해 보겠나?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오, 나이스. 이거 못 막습니다. 한동그라미 칼라 2혈팩. 한동그라미가 칼라를 잡았는데 혈팩이 2개를 띄었다?
좀 내줄까?
막힐지도?
그래서
좀 내줄까?
얼마 필요하다?
따끔할 텐데. 좀 내줄까?
아, 조합이 너무 들어가기 빡센데? 이근으로.
나 보라고.
잠깐만, 빈틈의 실이 보일 것 같아. 보였다! 들어가자!
꺼져.
타겟 제거 완료.
시원하구만.
임무를 속행한다.
청소도 안 하고.
시원해.
잘했다. 좋은 움직임이었어. 타겟 제거 완료. 임무를 속행한다.
오, 보인다, 보여.
이건 나도 본받아야겠는가? 아직 여유가 좀 남아있군. 아직은 말이야.
다리가 아프네.
넌 나가!
빠바빠빠빠빠빠빠빠. 유스티나 윌리엄은 좀 힘들 것 같은데.
뭐든 나오기만 해봐.
나머지는 쉬울 것 같고.
오, 보인다, 보여.
새로운 금지구역이다. 조심하도록.
커드아이 어떠냐고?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내가 지켜야.
뭔 커드아이야?
좁아 터졌네.
먹으라고.
마류 칼라?
따끔할 텐데.
작은 손이야.
진지하게 비앙카 어떠신가요? 비앙.
쉽게 쉽게 가자. 내 돈은 내가 지켜야.
아플 거야.
그레리스 6개 뭐야? 아, 휴식이 안 돼.
좁아 터졌네.
피망 때문에. 버건디 윌리엄, 아, 이거 참 힘들거든요.
전략적 회피도 좋은 선택이다.
끝내줄까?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새로운 금지구역이다. 조심하도록.
나도 살아야 돼.
윌리엄 니키공 받고 한 번에 녹이는 게 유일한 경우 같은데.
받아보라고.
알았다고. 따끔할 텐데. 바다에서 배운 게 더 많아.
어!
간만에 다리가
이번엔 이거다.
날아가 버려! 다르코 죽나? 아이고야. 제발! 와, 나이스!
타겟 제거 완료. 임무를 속행한다.
빠라빠빠라빠 빠라빠빠.
방금 건 나도 예상 못했어. 타겟 제거 완료.
죽은 거냐?
임무를 속행한다. 혹시 용병할 생각 없나? 추가 수당도 나온다고. 타겟 제거 완료.
좁아 터졌네.
임무를 속행한다. 이건 나도 본받아야겠는걸? 준비해.
니키 잘하는데?
이제 마지막 전투다.
예상스럽게 비슷한 거 본 것 같은데.
안전지역으로 이동한다. 이 있나? 그래서
엉망진창이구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얼마 필요하다고?
하, 지쳤다.
또 한 사람. 니끼야, 밥 먹자.
이 섬에서 과연 안전한 곳이 있을까?
좁아 터졌네.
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나?
원디어도 터트릴 수 있을 듯. 천치즈 감사합니다.
괜찮지?
이건 늦었어.
쉽게 쉽게 가자.
아우, 열받네.
쉽게 쉽게 가자. 쉽게 쉽게 가자.
아, 윌리엄 사거리 개길어.
손대지 마!
공 3개 모았는데?
죽은 거냐? 야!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여기서 뭘 배운다고 그래?
적도 지쳤다. 끝까지 사수해.
받아보라고.
나이스! 니끼님! 아이고.
잘했다. 좋은 움직임이었어. 혹시 용병할 생각 없나? 추가 수당도 나온다.
오!
좋아요.
체크메이트.
나이스.
따끔할 텐데.
지는 거예요?
살아남았어!
이겨.
이겼다고!